와. 아, 여기도 겹쳐. 아, 같은 팀이구나. 이 사람 누구랑 싸우는 거야, 그럼? 뭐랑 싸우는 거야?
그 있어. 뭐라 하지 그거?
복사본?
음, 약간 그런 느낌?
에.
와, 이뽀랑 삐부랑 싸움이네. 이번엔 승부가 나겠는데?
와. <clears throat> 응. 와, 아리.
와, 야, 이거. 야, 잠깐만. 삐부 육달콤술사라.
음. 와, 이거 뭐야? 이 롯데타워 모임? 아니, 근데 좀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사장님, 저 좀
아니야, 아니야.
똑같이 생겼다. <laughs>
<laughs> 미친, 미친놈이네, 이거.
아, 너무 덜렁거려요. 싼다.
와, 야, 야, 너 나, 좋아하지 말라고! 삐부가 이겼다.
<laughs> 개웃기네. 와,
삐부 잘한다.
레전드. 와, 롯데타워 진짜 대박이다. 올라가야 되나?
우리 우아하지는 못해도 천박하지.
<laughs> 어, 삐부님 힘 좀 빼야겠네.
아, 삐부가 달콤 전문가야? <laughs>
<clears throat> 파티시였네. 어쩐지 머리도 딸기같이 하고 있더라.
아니, 너도 달콤술사 가버려.
<clears throat> 오케이, 제가 빌런이 될게요.
네가 달콤 전문가가 되는 거야.
내가 분탕이 될게! 사실 저 롯데타워 세우다가 실패했긴 한데.
음.
자, 달콤 견제해. 달콤.
달콤을 견제해. 너가 달콤이 돼.
내가 달콤해져 버려.
응, 네가 달콤해져.
순살타워라니. 템 나오자마자 다 만들어야 돼서 리제 같은 할머니 못한다고? 이 자식이.
<laughs>